자, 사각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해볼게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에 나오는 여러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 전에 어, 선생님이 요거, 요거를 좀 표시 좀 할게요. 정의가 있고요. 정의는 냉정한 색깔로 파란색으로 할게요. 정의는 뜻입니다. 어, 이건 왜, 왜라는 질문을, why라는 질문을 할 수가 없는 거죠. why라는 질문은 의미가 없죠. why라는 질문은 할 수가 없어요. 뜻이에요. 왜 엄마가 엄마인데요? 왜 아빠를 아빠라 부르는데요? 뜻이죠? 그렇죠? 정의는 선생님의 뜻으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할 것이고, 음, 뭐라 그럴까? 그리고 어, 빨간색은 특징. 그 특징을 뭐라 그러냐면 정리라 그래요. 그 특징은 선생님 빨간색으로 시각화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왜냐고 질문할 수 있는 거죠. 얘는 왜냐고 질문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answer, 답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아, 참. 그리고 어, 대각선의 특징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나오는 대각선의 특징은, 이 중에서 대각선의 특징은 선생님이 자주색으로 따로 표시할게요. 대각선의 특징. 자, 출발할게요. 먼저 첫 번째, 평행 사변형. 평행사변형의 뜻은 뭘까요? 뜻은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시각화할게요. 곧장 시각화할게요. 어, 대변이 평행한 거죠. 자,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평행하다는 뜻. 대변이 평행한 거를 평행사변형이라 그러죠. 방향이 같다는 뜻으로 선생님 화살표로 표시했어요. 이게 평행사변형의 뜻을 시각화한 거예요. 그럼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아, 평행사변형의 뜻은 대변이, 대변이 평행한 두, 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이렇게 표현할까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따른 특징은 선생님 빨간색으로 나타낼게요. 어, 먼저 길이에 대한 특징. 아, 특징 얘기할 때요, 기본적으로 길이하고 각을 의식하세요. 자, 길이 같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그리고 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죠? 근데 각은 요각하고 요각이 같고, 요각하고 요각이 같죠. 이거 증명은 어, 따로 여기서는 하지 않, 않겠습니다.
어, 하나만 해볼까요? 어, 하나만 해볼까? 왜 대변, 어, 결국 뭐예요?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죠? 그리고 대각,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또 같네요. 그죠? 그죠? 그냥 대변, 대각 이런 얘기들을 해주면 되네요. 그러면은 뭐를 증명해 볼까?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다는 거 증명해 볼까? 음, 길이가 같다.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다. 이거 어떻게 증명하면 될까? 자, 하나만 증명해 볼까요? 그러면? 증명. 왜 평행하게 되면은 대변의 길이가 같고 대각의 크기가 같은지. 음. 음, 어떻게 증명하면 될까요? 어디 보자. 음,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아, 대각선을 그으면 되겠다. 그지? 대각선을 그어줄게. 대각선 하나 그어볼게. 이렇게 했을 때, 아, 여기 A, B, C, D. 어디 보자. 음, 평행하게 되면요, 어때요? 어, 대각, 어, 증명은 이제 빨간색에 대해서 증명하는 거니까 빨간색으로 할게요. 평행하게 되면은 요각하고 요각이 같죠? 음, 평행하면 요각, 어, 이게 같죠? 억각이죠? 억각 같고, 또, 마, 요, 요 녀석 입장에서는 얘가 또 억각이네요. 그죠? 얘랑 얘랑 같죠? 그렇죠. 그래서 어때요? 어, 삼각형이 어때요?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자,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삼각형 누구요? 씨디에이죠. 씨디비죠. 씨디비. 이게 합동이죠? 합동할 때 이게 선 세 개 긋는 거죠. 무슨 합동이에요? 무슨 합동이에요? 합동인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자, 비디, 선분 비디는 공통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예요? 그 각이 같잖아요. 그래서 앵글, 자, 요 B에 해당하는 각을 내가 요, 요 자리를 X라고 했고, 요쪽에는 D에 해당하는 게 X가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여기서는 D에 해당하는 게 점인데 이쪽에서는 그 B에 해당하는 게 점이니까 두 각이 같잖아요. 그죠? 그럼 나머지 두 각도 같고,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지금 각이 같다고, 각이 같은 거는, 어, 닮음이고요. 어, 한 변의 길이가 공통변이잖아요. 비디 변이 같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angle side angle이죠. Angle side angle 합동.
합동이니까 결국은 어, 그 대응하는 변의 길이도 어떻게 했어요? 대응하는 변의 길이. 그래서 A, B에 해당하는 변이 여기서는 D, 씨디가 되죠. 그래서 A, B에 해당하는 변의 길이 그리고 씨디에 해당하는 변의 길이 같다는 뜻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한 거고요. 저기 에이디, 에이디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는 씨비가 되죠. 에이디에 해당하는 길이를 내가 저, 짝대기 두 개 그은 거고, 여기 씨비, 씨비에 해당하는 거를 또 길이가 같다는 뜻으로 같은 모양으로 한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각에 대한 얘기는 자연스럽게 여기 X랑, X랑 점이랑 해가지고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요각이랑 나머지 대응하는 각이 같겠죠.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대각선 얘기해야죠. 참, 대각선. 대각선은 자주색으로 나타낸다 그랬죠? 대각선을 그려볼게요. 요건 뭐 증명 안 하고 그냥 곧장 할게요. 어때요? 요 길이 같고 요 길이 같고 요 길이 같고 요 길이가 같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대각선의 한 가운데, 대각선하고 대각선이 만나는 점이요, 서로 서, 어, 각각의 그 선분을 이등분 하네요. 그죠? 어, 반띵 하네요. 반띵. 자, 넘어갈게요. 자, 이 번으로 갈게요. 음, 마름모. 자, 마름모를 시각화할게요. 마름모의 뜻은 뭐죠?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거를 마름모라 그럽니다. 음, 좀 그림이 좀 그런가? 어, 대충 봅시다. 자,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뜻으로, 이건 정의니까, 정의니까 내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했고요. 특징은 뭘까요? 특징은 빨간색으로 할게요. 특징은 뭐예요? 어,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뭐죠? 아까 저 위에 평행사변형의 특징 중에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았죠? 그럼 뭐예요 이것도? 아, 평행사변형이네요. 그죠? 어, 이제 우선은 이제 특징이니까, 특징이니까 빨간색으로 할게요. 평행사변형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평행하다는 뜻으로 화살표로 이렇게 할게요. 평행사변형이니까 그에 따른 특징들이 또 나타나죠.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죠? 어, 변의 길이가 같다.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는 지금 마름모의 정의 뜻이었어요. 그죠? 변의 길이 같은 거는 파란색 뜻이었고, 각을 얘기할게요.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죠? 아이고, 아이고. 뭐야? 네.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래서 요각하고 요각이 같죠. 자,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요거 대각선의 특징은 조금 두껍게 할게요. 눈에 잘 띄게. 대각선의 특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대각선 어떤 특징이 있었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다고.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죠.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마름모는요, 평행사변형, 그렇다고 마름모가 평행사변형, 어, 평행, 평행, 평행사변형이 마름모는 아니잖아요. 그죠? 자, 무슨 얘기냐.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은 맞지만 평행사변형의 마름모는 아니죠. 무슨 얘기예요? 평행사변형이면 마름모이다. 이건 아니죠. 마름모이면 평행사변형이다. 즉 강아지면 동물이다. 이건 맞지만 동물이면 강아지다는 아니죠. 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마름모이면 평행사변형이다. 마름모이면 평행, 자, 이 얘기는 자주색으로 쓸 필요는 없고요. 수학에서 화살표는요, 뭐뭐 이면이란 뜻이에요. 수학이 언어니까 언어 하나 배운 거예요. 뭐 화살표는 뭐뭐 이면인데 평행, 마름모이면 평행사변형이다. 이건 맞는 말이죠. 이건 맞는 말이에요. 오케이, 맞아요. 근데 거꾸로 평행사변형이면 마름모이다. 아니죠. 그거는 반드시 그렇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거꾸로는 안 되죠. 뭐 흡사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평소 어, 생활 속에서 얘기한다면 강아지이면 동물이다. 이건 맞는 말이죠. 근데 동물이면 강아지예요? 무조건 동물이면 강아지예요? 아니죠. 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그 평행사변형 안에는 마름모가 있어요. 근데 그 평행사변형이 엄마라면 엄마의 자녀 중에 엄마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온 어, 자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녀 뭐 A, B, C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자녀 하나가 마름모로, 마름모라고 보시면 되고, 동물, 동물이면 강아지다. 그건 아니잖아요. 강아지면 동물이다지만. 그러니까 동물이 큰 범주라면 그 안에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강아지만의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마름모만의 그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면 마름모이다. 이건 무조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저기 무조건 아니라 그게 아니라 평행사변형의 자녀 중에는 마름모도 있지만 또 다른 자녀들이 있으니까 평행사변형의 자녀는 무조건 마름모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어, 나름대로 이해를 해보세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마름모만의 특징이 있다는 얘기죠. 마름모만의 특징이 여기 나타나는데, 대각선에 나타나는데요. 어떤 특징이냐면 요 특징이에요. 요 특징. 요거 구십 도. 어, 직교하죠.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직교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기억하세요. 요거 증명 안 해도 되죠. 아, 이거 금방 증명하죠. 요거 일 번 삼각형하고 이 번 삼각형 보세요. 어, 합동이잖아요. 음, 무슨 합동이에요? 아, 무슨 합동이에요? A. 여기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 자, 어떤 거? 어떤 거로 설명할까? 음. <clears throat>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잖아, 서로. 어? 그렇죠? 요, 요 길이는 서로 공통변이죠. 일 번 삼각형이나 이 번 삼각형이나 공통변이고. 또, 예, 이거죠. 이거, 이, 이 길이 같았잖아요. 이거, 요, 요 녀석. 마름모의 성질 중에 하나인 요거. 지금 했던 요 변, A, B, C, D 해줄까요? A, 에이비 길이하고 에이디 길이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Side, side, side 합동이죠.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잖아요. 어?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 대응하는 각의 크기도 같겠죠? 이해되셨어요? 어, 그걸로 증명하면 돼요. 그러니까 요 특별히 마름모에서는 요 대각선이, 대각선에서 평행사변형은 꼭 여기가 구십 도일 필요는 없지만 마름모일 때는 반드시 구십 도가 돼야 돼요. 요 부분 기억해 두세요. 넘어갈게요. 자, 이제 삼 번으로 갈게요. 삼 번. 삼 번은 뭐냐면 이제 뭐랄까, 어, 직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으로 갈까? 예. 직사각형? 예, 직사각형부터 얘기할게요. 직사각형은 시각화하면 뭘까요? 직사각형을 시각화해 볼게요. 뜻을 생각하세요. 직사각형. 직각사각형이라고 되어 있는 네 개의 각이 직각이란 뜻이에요. 직사각, 직사각형의 정의는요, 네 개의 각이 직각이란 뜻입니다. 음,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네, 이게. 음. 자, 그거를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뭐라고요? 직사각형의 뜻, 정의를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요거예요. 요게, 요게 직사각형의 뜻이에요. 이에 따른 특징은 뭘까? 이에 따른 특징은 빨간색으로 할게요. 어때요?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잖아요. 예. <coughs> 이건 평행사변형의 특징 아니었어요? 평행사변형의 특징과 평행, 평행하다고 할게요. 그러다 보니까 평행사변형이네요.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형. 얘도 그런 거네요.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형. 그럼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있죠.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겠죠. 그럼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고, 각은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은 거는 이미 직사각형이 가지고 있는 뜻이었죠. 어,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는 당연히 같네요. 여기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그죠? 어. 이거는 특징이 아니고 뜻이었어요. 요거는 빨간색을 없애버릴게요. 자, 됐어요. 그 다음에 대각선의, 대각선의 특징은 자주색으로 할게요.
자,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데 직사각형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뭐예요? 보니까 별이 뭐랑 똑같아요? 동그라미랑 똑같죠? 별을 뭐로 바꿔도 돼요? 별을 동그라미로 바꿔도 되네요. 이거는 직사각형만 가지고 있는 평행사변형의 자녀 중에 마름모가 있었고 직사각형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마름모가 가지고 있는 마름모 형제 중에 마름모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대각선에서 여기 얘가 구십 도라는 거, 여기에 여기 얘가 구십 도였는데 직사각형은 어, 길이가 같네요. 그죠? 모든 길이가 대각선의 모든 길이가 같네요. 그죠? 오케이. 어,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도 요거, 요 얘기를 써줄게요. 눈에 확 띄게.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형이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평행사변형이면 직사각형이다. 아니죠. 평행사변형의 자녀 중에는 직사각형만 있는 건 아니죠. 아, 자, 이제 넘어갈게요. 자, 사 번으로 갈게요. 사 번. 정사각형 하도록 할게요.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을 시각화하고 얘의 어, 뜻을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정사각형의 뜻은 뭡니까? 정사각형의 뜻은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구십 도죠. 정사각. 네 개의 각이 다 똑같아요. 그럼 네 개의 각이 다 똑같으려면 구십 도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리고 구십 도인 거는 직사각형이잖아요. 그죠? 정사각형만의 또 어떤 뜻이 담겨 있겠죠. 뭐예요? 정사각형은요, 길이가 같아요. 또 길이가 같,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조, 주심, 조, 주의하셔야 돼요. 이름만 가지고는요, 이름만 가지고는 얘기를 못해요. 정사각, 사각이니까 아, 네 개의 각이 다 똑같구나. 정, 정, 다 똑같은 각이구나 해서 구십 도만 생각하면 직사각형이랑 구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름만 가지고는 안 되고요. 정사각 할 때 그 정자는요, 각, 각뿐만 아니라 이 정은 길이도 같다는 얘기예요. 길이도 똑같다. 길이가 모두 같다도 내포되어 있어요. 모두 같다. 어, 잊지 마세요. 정사각하면은 이름만 봐서는 어, 네 개 각이 다 똑같다는 얘기네? 네 개의 각이 다 똑같으니까 결국은 사각형은 네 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니까 삼백육십을 사로 나누니까 구십 도네? 그럼 뭐예요? 직사각형이랑 구별될 거 없죠. 그러니까 주의하시라고. 길이가 모두 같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정사각형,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이거네요. 정사각형을 뜻을 파란색으로 표, 표현하면 직사각형, 즉 각이 네 각이 결국은 구십 도잖아요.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이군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죠? 정사각형은요, 직사각형이면서, 직사각형에는 각에 대한 얘기를 해준 거죠. 각이 모두 같다. 모두 같으니까 결과적으로는 구십 도가 되겠죠. 그죠? 결과적으로는 하나의 각이 구십 도. 그 다음에 마름모이다. 어, 길이가 같다. 그렇죠. 길이가 모두 같다. 이해되셨죠?
자, 이제 뜻은 알았고요. 특징은 빨간색으로 나타낼게요. 어때요? 어, 이것도 뭐예요? 평행사변형이네, 그죠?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하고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거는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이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이번에는 이제 특징이죠, 얘가. 음, 뜻이 아니고. 뜻을 알다 보니까 특징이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네요. 그죠? 특징을 내가 빨간색으로 나타냈고요. 뭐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같다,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는 뜻에 담겨 있는 얘기네요. 됐고요. 자주색 대각선을 특징을 시각화해 볼게요. 어때요? 직사각형이 가지고 있는 특징, 네 변의 이게, 이게 다 길이가 같고, 마름모가 가지고 있는 특징 뭐죠? 여기 구십 도 요거 됐어요. 정사각형은 대각선의 특징이 이렇게 되네요. 자, 선생님이 대각선을 강조하는 이유는요, 대각선만 딱 해놓고 나서, 대각선을 딱 그려놓고 나서 그 끝점을 다 연결했을 때 이게 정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인지 마름모인지, 아, 그냥 일반적인 평행사변형인지 금방 눈치챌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대각선을 특별히 다른 색깔로 하고 있어요. 자, 정리를, 대각선을 특별히 주목하세요. 어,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그 대각선 가지고 하는 문제들이 나와요. 뭐 사 번 정도까지만 정리하시면 되는데요. 자, 오 번도 할게요. 뭐 등변 사다리꼴 여기까지 갈게요. 자, 등변 사다리꼴을 내가 시각화하고, 등변 사다리꼴이 뭐예요? 뜻이 뭘까? 일단 사다리꼴이니까 사다리꼴 안에 담겨있는 의미는 금방 눈치챌 수 있겠죠. 사다리꼴이니까 한 사다리꼴이 뭔지 알죠? 한 쌍의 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되죠. 그죠? 한 쌍의 대변이 평행. 그 말뜻에 담겨있고, 등변은 뭐예요? 이등변 있잖아요. 이등변. 이등변 얘기할 때 등변은 뭐면 이등변 삼각형. 너희들 어, 이등변 삼각형의 특, 뭐죠? 이등변 삼각형 할 때. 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죠. 그거는 삼각형일 때 그런 거고, 여기서는 조심해야 돼요. 이게 이등변 할 때는요, 뜻이 뭐냐면 두 변의 길이가 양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러는데, 자, 잠깐 정리 좀 하고 갈게요. 구별. 구별을 해야 될 게 있어요. 등변이란 요 부분, 요 부분을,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는요, 시각화할게요. 이등변 삼각형을 시각화하고 뜻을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 뭐예요? 이등변 삼각형은 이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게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특징은 뭐야? 여기서 나타나는 특징은 얘지. 밑각이 서로 같지. 요각하고 요각이 서로 같아요. 같은 모양이에요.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죠. 근데요, 등변 사다리꼴은 조심하셔야 돼요. 어, 우리나라 이름을 이렇게 전화, 저, 지, 짓고 났다 보니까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 했을 때를 그대로 연결할 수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에요. 어, 여기서는 이제 이등, 등변 사다리꼴이잖아요. 등변 사다리꼴 내가 일단 시각화하고, 그 차이점을 구별을 해줄게요. 자, 평행하다 그랬죠. 일단은 사다리꼴 때문에 평행하고, 자, 등변이니까 우리가 이 얘를 파란색으로 나타내고 싶죠? 그렇죠? 아니에요. 얘 파란색으로 나타내면 안 돼요. 파란색으로 나타내면 안 되고요. 얘예요, 얘. 얘. 요각이 같아요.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에요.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에요. 어, 이러다 보니까 특징은 얘가 특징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요건 특징이죠. 이건 뜻이 아니에요. 이건 특징이에요. 특징. 아, 이게 특징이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어, 선생님, 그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무슨, 뭐, 이, 그거랑 무슨 구별, 그 구별을 해야 되나요? 아, 그럼 얘, 그걸 구별을 안 해놓게 되면은요, 우리가, 얘도 뭐예요? 자, 그림을. 야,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사다리꼴? 내가 그래, 그거 하나 또 그려볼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사다리꼴. 그럼 평행사변형은 그릴 수 있겠잖아. 이거 평행사변형이야? 등변 사다리꼴이면 평행사변형이다? 맞잖아. 이렇게 되면 평행사변형이 되잖아. 이, 이렇게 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면은, 이게, 이게 뜻이라면은, 이런 거 그릴 수 있잖아. 얘 등변 사다리꼴이야? 아니야. 얘는 등변 사다리꼴 아니야. 얘는 평행사변형이야. 어? 평행사변형이라고. 이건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해되셨어요? 어. 그러니까 얘가 뜻이 아니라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게 뜻이 아니라 뭐라고요? 특징이에요. 조심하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눈에 확 띄게 등변은 내가 빨간색으로 할게. 특징이라는 뜻으로. 등변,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는 특징이에요. 특징. 응? 특징이기 때문에 내가 특징은 내가 빨간색으로 표현한다 그랬잖아요. 조심하세요. 등변 사다리꼴 할 때 등변은 특징이지 뜻이 아닙니다. 등변이 만일에 뜻이라면요, 이것도 등변 사다리꼴이 돼야 돼요. 선생님이 지금 그렸던 요 그림 있잖아요. 어, 요 그림은요, 요 그림은요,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하지 않아요. 얘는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하지 않는다고. 얘 등변 사다리꼴 아니에요. 음, 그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마, 마무리할게요. 대각선의 특징은 자주색으로 나타낸다 그랬죠. 자, 다 끝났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어, 요 눈치챘죠? 그냥 할게요. 뭐, 그냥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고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죠? 끝! 아, 수고하셨어요.